자, 고2 22년 9월. 우선 문법이니까 문법적인 거 먼저 할게요. that이 나올 때는 거의 수능에서는 what과 that 문제가 나오면 되죠. 자, 얘가 밑줄 그어있든지 얘가 밑줄 그어있든지 항상 우리는 이럴 경우엔 뒤를 본다. 뒤가 완전이냐 불완전이냐를 본다고 했습니다. 불완전하다는 거는 뒤쪽에서 문장 성분 중에서 주어가 없거나 목적어가 없는 걸 말합니다. 완전은 이제 일반적으로 1에서 5형식에 이르는 형태를 말하는 거죠. 그죠? 만약에 완전하면 이건 답이 that이 돼야 됩니다. 이때 그리고 접속사입니다. 불완전하면 얘들은 관계 대명사로 넘어갑니다. 관계 대명사가 됐을 때 얘들은 다시 한번 차이가 나죠. 선행사가 있느냐, 선행사가 없느냐에 따라서 선행사가 있으면 관대 that이고요. 선행사가 없으면 what입니다. 그럼 이 문장을 한번 쳐다볼까요? 이 문장을 한번 안에 보면 그들은 이다, 주체이다, 보어 이 형식으로 완전하죠. 따라서 이거는 접속사 that 1번은 맞다 이겁니다. 자, 일종의 동격의 접속사 that 되겠습니다. 자, 2번 갑니다. 2번을 문법적으로 접근하면 readily의 ly, 형용사에 ly가 붙었거는 뭐예요? 부사죠. 부사는 어떤 역할을 해요? 부사는 형부와 동문이다 역할을 합니다. 형용사를 수식하거나 부사를 수식하거나 동사 수식하거나 문장을 수식하죠. 지금은 쉽게 인식한다. 동사를 수식하니까 맞다. 그러면 보통 이렇게 부사가 나오면 옆에 ready라는 형용사를 두고 보통 문제를 내는 거예요. 형용사는 누구를 꾸며줘요? 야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설명해줘요. 야는 명사와 관련됐고 이 부사는 이런 형부 원조, 아니 원조 목걸이란다. 그거는 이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고 형부와 동문이다. 요게 자, 요렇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형용사, 부사, 동사, 문장을 꾸며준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고 형부 원조 목걸이 사주 모르는 사람은 놔두세요. 나중에 언젠가는 하게 될 겁니다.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 앞글자 딴 겁니다. 자, 그 다음 assure이라는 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자, 별 의미가 없죠. 여기에 뭐 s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여기 관계 대명사 뒤에 뭐야, 밑줄이잖아요. 관계 대명사 뒤에 나오는 이 동사의 밑줄은 10중 8구 수의 일치 문제입니다. 수의 일치 문제.
앞에 선행사가 단수면 s를 붙이고 복수면 s를 안 붙이는데 지금 a가 없고 복수죠. 성격들 돼서 그래서 이거는 복수 동사가 맞다. 다시 자, 여기 관계대명사 주격이 나오잖아요. 관계대명사 주격은 요게 that이나 who나 which가 나오고요. 요게 동사에 딱 밑줄이 그어 있어요. 이럴 때는 뭘 봐라? 요 앞에 나오는 얘가 가리키는 선행사 명사를 봐야 돼요. 이 명사와의 수의 일치. 단수면 요것도 단수. 얘가 복수면 야도 복수가 돼야 된다. 즉 거의 10중 8구 수의 일치 문제인데 자, that 뒤에 동사가 났어요. 주어가 없으니까 관계대명사죠. 이렇게 아까도 했지만 뭔가 불완전하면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앞에 선행사가 있고요. 이 선행사가 복수니까 a sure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확실하게 된다. 다음은 fascinating이라는 지금 동사는 아니죠. 왜 동사가 아니냐? 이 앞에 이미 동사가 있습니다. 그럼 이 안에 ed가 무슨 역할을 한다? pp 역할, 수동의 역할을 하죠. 그럼 항상 야랑 비교 대조로 나오는 애는 누구야? VING죠. 자, 매력을 받느냐, 매력을 주느냐. 자, 아이들이 발견한다. 뭐가? 목소리가, 어떤 목소리가 매력을 아이들한테 주죠. 목소리가 매력을 받는 게 아니고 사람들한테 저 사람 목소리 매력을 준다. 이렇게 되죠. 따라서 답은 4번입니다. 능동일 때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능동 분사인 현재 분사로 고쳐줘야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얘는 답이 4번 됩니다. 문법적으로는. 자, 한 김에 5번 또 보죠. 자, 5번에 WH가 나왔네요. WH가 나왔을 때는 우선 where, when, why, who 뭐든지 간에 우선은 해석이 되냐 안 되냐. 해석이 되면 얘는 의문사입니다. where이든 why든 who든 이때는 간접 의문문 문제가 됩니다. 간접 의문문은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의주동 어순 문제가 나오고요. 반면에 해석이 안 되면 관계사 문제입니다. 자, 관계사인데 요 뒤에 부분이 완전하면 관계부사가 나와야 되고요. 불완전하다. 자, 불완전 아까 뭐랬어요? 주어나 목적어 없으면 관계 대명사가 됩니다. 그럼 이 문장 봅시다. 맥락이 맥락인데 이래서 해석이 안 돼요. 해보면. 그럼 이쪽으로 온 거야. 자, 유아가 쉽게 인식합니다. 뭐를? 자, 행동의 변화, 효과를 이렇게 되죠. 삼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이었으니까 관계 부사인 where이 맞다는 거죠. 이게 틀린 거는 요거 ing가 돼서 얘가 틀렸다는 거지. 됐습니까? 자, 문법은 그래서 4번이 답이고 내신용으로 해야 되니까 또 요 문법은 지우고 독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좀 길어지겠네요. 자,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입니다. 함으로써. 그죠? 관계를 인식함으로써 뭐와 우리 자신의 행동과 그 결과로 우리 자신의 행동에 일한 결과로 외적인 변화의 관계를 인식함으로써 아이들은 발전시킨다. 자기 효능감을. 모르는 용어가 나왔죠. 당연히 반복 나올 기회입니다. 그럼 야가 토픽이 될 수 있죠. 반복이 되니까. 그죠? 소재가 된단 말이야. 자, 자기 효능감이란 뭐냐면 아이들이 주체가 되는 거야. 어떤 변화에 인식된 변화의 주체. 그러니까 내가 웃었어. 아, 웃으니까 엄마 아빠가 같이 웃어주는 거야. 와, 같이 웃어주는 거야. 나의 행동이 엄마 아빠의 웃음을 결과를 초래했죠. 이게 자기 행동이 자기 스스로가 어떤 행동 결과에 대한 주체가 될 때 자기 효능감이 있다는 거지. 됐습니까? 요거에 대한 설명이니까 야가 별표죠. 그죠? 그 다음 비록 나오면 중요한 건 뒤에 내용이죠. 아이들은 인식하지만 자신의 행동의 결과를 인식한다. 자신의 행동이 어디에 미치는 결과입니까? 자, 물리적인 환경에 미치는 결과를 인식하지만, 자, 별표 쳐야죠. 왜? It is that 강조 구문이 나왔습니다. 바로 사회적인 상호작용이야. 주고받는 거죠. 자, 아이가 엄마한테 이렇게 줬어요. 웃었어. 그럼 아이도 끼르르 또 다시 더 잘 웃는 거야. 왜? 엄마 아빠가 웃으니까 지도 좋은 거야. 이게 뭐야? 이런 게 interaction, 상호작용이라는 거죠. 바로 사회적 상호작용이 왕별표입니다. 왜? 이때 강조 구문으로 강조를 했잖아요. 아이들이 가장 쉽게 인식하는 거는 뭐야? 자신의 결과로서 쉽게 인식하는 거는 상호작용, 서로 웃어주는 거 이런 거입니다. 사람들은 인식적인 뭐야? 특징들이 있다. 어떤 인식의 특징? 실제로 that절 이하를 확실하게 하는. 아이들이 oriented toward them 하면 유아들이 그들에게 향하는 것을 확실하게 하는 지각적인 특징이야. 그러니까 크게 웃어주거나 아니면 손바닥을 치거나 까르르 하거나 이게 이름을 부르거나 이런 특징이 사람마다 있단 말이야. 아이들을 자기들 향하게 확실하게 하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그들은 시각적으로 자, contrasting 구별되고 이거 구별되고 구별 moving face니까 움직이는 얼굴, 변하는 얼굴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요 아이들이 인식할 수 있겠죠. 이런 거를. 우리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얼굴 표정이나 이런 거 아이들이 우리를 향하게끔 하는. 자, 그들은 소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자, 접촉을 하고 그 다음에 흥미로운 냄새를 가지기도 한다. 이게 뭐야? 서로 상호작용하는 특징이 있는 거지. 게다가 사람들은 아이들하고 함께 놀아준다. 뭐 함으로써 아이들하고 함께 상호작용한다. 참여한다. 놀아준다. 가장함으로써 그들의 얼굴 표정을 그리고 목소리를 이거 inflect 조절하다입니다. 조절하다.
조절함으로써. 어떤 방식으로? 유아들이, 이게 관계대명사야. which 가능해. how 하면 안 돼. how 안 돼. 아이들이 매력을 발견하는 방식으로 목소리를 조절함으로써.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러한 antic 하면요. 이게 뭐냐면 그 익살스러운 행동이야. 여기 나오네. 이런 익살스러운 행동은 반응이다. 아이들의 목소리에 대한 반응, 이거 별표. 왜? 이게 아이들의 반응에 대해서 어른들이 반응하니까 이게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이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아까도 말했지만 뭐라고? 요거 제일 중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요거 상호작용. 요거 중요합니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 사람들은 다양하게 합니다. 속도와 뭐를, 그들의 행동의 수준을 다르게 합니다. 뭐에? 아이들의 행동의 반응에 따라서. 그 결과 요것도 별표. 아이 그 뭐야, 초기의 상호작용은, 어렸을 때 아이와 주고받는 상호작용은 맥락을 제공한다. 아이들이 쉽게 자신의 행동의 결과를 알 수 있는 맥락을 제공한다. 즉 아이들이 이런 행동을 하면 이런 반응을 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행동이 강화되는 거야. 즉 이거는 결론적으로 말해서 자, 맨 마지막 거 요거 요지입니다. 예? 자신의 유아는 자신의 이 유아의 유아 행동 결과 인식, 뭐를 통해서? 어른들의 반응, 즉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반응한다. 오, 별표. 됐습니까? 자, 문법하고 내용 함께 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